안녕하세요. 사연살롱이에요. 오늘의 사연입니다. 29살 결혼 2년차 여자입니다. 신랑은 2살 연상이고요. 아이는 아직 없고 3년 뒤에 가질 예정입니다. 아직 혼인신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연애 6개월 후 결혼하였고 장거리 연애를 했기에 애틋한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결혼 후 둘만의 시간을 좀 더 갖기로 했어요. 오빠와는 성격도 비슷하고 취미, 식성 모든 것이 잘 맞아서 크게 다투는 거 없이 잘 지냅니다. 맞벌이이고요. 월급은 오빠가 100만 원 정도 더 받고 제가 월급 관리하며 나름 모으고 잘 살고 있어요. 결혼할 때는 반반 보태서 결혼했고 양가 부모님이 합의하에 똑같은 금액 도움 주셨어요. 양쪽 집안 사는 거 비슷하고 어디 하나 서로 빠지는 거 없이 비슷한 집안입니다. 우선 제 얘기, 제 상태를 말하자면 저는 자궁이 약합니다. 생리 시작할 때 어린 나이부터 약을 먹으며 지냈고 심하게는 응급실 링겔, 통증약 없으면 생활을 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여성분들은 자기가 그렇지 않더라도 주변 얘기 들어본 적 있으실 거예요. 초중고등학교 때는 부모님이 담임선생님 찾아가 다 얘기하고 생리하는 기간에는 등교를 안 했습니다. 그 정도로 생리 기간에는 일상생활이 힘듭니다. 병원을 항상 찾아가고 찾아가서 검사하고 좋은 약, 한약, 민간요법 다 해도 나아지지 않고 병원에서 매번 똑같이 들은 말은 아직 어리고 결혼도 안 했고 아이도 낳아야 하니 자궁 적출까지는 권하지 않고 피임약이나 루프 시술을 권합니다. 환자분이 고통스러우면 수술까지도 합시다. 본인 선택이에요. 잘 생각해서 오세요. 이 말뿐이었습니다. 아파서 울고 속상해서 울고 수술할까 무서워서 울고 결혼 걱정, 아이 걱정에 힘든 시간이었어요. 저에게는 약점이며 아픈 곳입니다. 정말 힘들었죠. 생리할 때는 죽고 싶은 생각뿐, 차라리 배꼽 밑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뿐, 나는 사람인데 그 일주일은 좀비 마냥 미친년 마냥 지내야 하니 너무 힘들었습니다. 검색하니까 아이 낳으면 생리통이 없어진다는 얘기들이 많아서 결혼 전 어릴 땐 친한 남자친구, 남사친이라고 하죠. 그 아이들에게 정자 좀 빌려달라. 애 낳으면 없어진다는데 내 고통 좀 덜어줄래? 진담 섞인 농담을 할 정도였으니까요. 간신히 진통제와 새벽 응급실행으로 지금껏 버티고 있습니다. 지금 직장도 사장님에게 제 사정 다 얘기하고 귀하게 얻은 직장입니다. 감사하게도 제 그날 일주일을 항상 이해해 주시고 결근을 허락해 주십니다. 일을 집에서 할 수 있도록요. 하지만 10개 중 하나 두 개밖에 못해서 다음 출근하면 혼자 늦게 끝나고 일찍 출근해서 일 처리합니다. 불만 절대 없습니다. 저희 오빠 신랑도 제 사정 다 압니다. 저보다 더 아파하고 걱정하고 도와줄 수 없는 자기가 미안해합니다.
오빠는 아이 없어도 되니 아프지만 말라고 자궁적출 수술해도 좋다고 합니다. 저는 여태 버텼으니 좀 더 버틸 수 있어서 오빠 닮은 아이는 꼭 낳고 싶다고 내가 힘들면 말한다고 얘기가 된 상태이고 시댁도 어느 정도 아세요. 그렇다고 부부관계를 안 하는 것도 아니고 나름 신혼이니 적당히 하긴 합니다. 거부 없이 서로 만족하고 있고 남편도 저도 둘이 그리 왕성한 건 아니기에 일주일에 2번 정도 만족하며 지냅니다. 여기까지 저와 남편의 얘기였습니다. 문제는 제 자궁 문제로 시댁, 시어머니가 아이를 못 가질까 걱정하실 거라 생각하고 죄스럽게 걱정이 됐는데 저희 아이 계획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워낙 아프니까 저 때문에 못 가지는 건가 속앓이 하실까봐 죄스럽고 그랬는데 아이 못 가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밤에 당신 아들 즐겁게 못 해주나 그걸 걱정하고 계시더라고요. 어머님은 참 자상하고 인자하신 분입니다. 주변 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결혼하기 전이나 후나 저에 대한 애정도 있으셨고 좋은 분입니다. 이 일이 있기 전까진 그렇다 생각했어요. 이번 주말에 시댁 가서 저녁 식사 후 어머님과 얘기하는데 정말이지 너무너무 황당한 얘기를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직도 그날이면 아프니? 니네 관계는 하니? 아프다고 안 해주는 건 아니지? 해줄 건 해줘라. 안 그러면 밖에서 푼다. 그럼 너도 할 말 없어지는 거다. 아직 젊으니 이틀에 한 번씩은 해라. 시어머니가 부부관계 얘기하는 것도 이상한데 젊은 거랑 이틀에 한 번 하는 거랑 무슨 상관인 거죠? 그렇게만 말하셨으면 제가 말도 안 합니다. 네가 아프다고 안 해주면 혼자 해결하니? 그럼 안 된다. 아파도 네 할 일은 해줘야 한다. 남편 위에 아파도 그냥 누워서 벌려주기만 하면 된다. 아프다고 안 해준다는 소리 들리면 가만 안 있는다. 제가 할 일이 아파도 벌려주는 거라니 아파도 할 일을 하라는 게 무슨 말이죠? 남편이 안 해준다는 얘기를 시어머니한테 한다는 건가요? 아들과 그런 얘기까지 하시나요? 네가 할 도리는 남편 즐겁게 해주는 거다. 정 아파서 못 해주면 손이나 입으로 즐겁게 해줘라. 거짓말 같죠? 정말 거짓말 하나 없이 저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처음엔 어머니 부끄럽게 그만하세요. 네네 걱정 마세요 하면서 듣는데 갈수록 지나치다는 생각에 제 표정이 굳더라고요. 얼굴이 벌게질 정도로 화나고 날 나가요로 하나? 내가 기쁨조인가? 하는 생각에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이제까지 단 한 번도 그런 말씀하신 적 없고 고상하고 인자하신 어머니라 생각했는데 뭔가 너무 이상해서요. 왜 저런 말씀을 하시나, 아이를 바라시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손주 보고 싶으세요? 라고 물었더니 니네가 아이는 나중에 낳는다며 니네 계획대로 하라고. 하지만 네가 아프니 당신 아들 풀 곳이 없어서 나가서 풀까봐 스트레스 받을까봐 걱정이 되신답니다. 설사 나가서 풀던 저희가 관계 안 하던 그게 무슨 상관이신 건지. 저는 그저 오빠의 놀이개인지 궁금하더라고요. 왜 저런 말씀을 하신 거고 며느리에게 저딴 말을 해도 되는 건지 기본 지식이 있으신 건지 솔직히 실망 많이 하고 싫어졌어요.
저희 신랑은 제가 하자고 해도 괜찮냐면서 아픈데 안 해도 된다고, 진짜 해도 되냐고, 안 아프냐고 자신이 참고 꺼려하는데 왜 어머니가 저렇게 얘기하시는지 참 궁금합니다. 아이가 안 생겨서 돌려서 말씀하시는 건지, 진짜 당신 아들 성적으로 풀어주는 여자라고 생각하고 결혼시키신 건지, 어머님이 남편을 애지중지 좋아하긴 합니다. 둘 사이도 좋고요. 근데 자식 그렇게 귀하지 않은 집이 어딨나요? 관계 횟수까지 정해주는 시어머니가 이건 아니다 싶어 남편에게 얘기했더니 깜짝 놀라면서 진짜 그렇게 말씀하셨냐고 미안하다고 하긴 하는데 의심이 들어요. 그렇다고 잠자리로 다툰 적 한 번도 없고 남편이 거부한 적은 있어도 저는 미안함에 거부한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 신경 쓰여서 모든 일들이 손에 잡히질 않아요. 어머니가 이상하다는 생각도 많이 들고요. 어머니의 농담이신지 가슴속 진담이신지 절 겉으론 받아주고 좋아하시고는 속으로는 넌 내 아들 장난감이야 라고 생각하시는지 도통 알 수가 없습니다. 왜 제가 해야 하는 일이 남편을 즐겁게 해주는 일인 건지, 그리고 남편을 즐겁게 해주는 일이 그것밖에 없는 건지, 왜 어머니가 저런 말을 했을까요? 그리고 원래 시어머니가 그런 얘기를 하시나요? 저는 너무 이상합니다. 이제 어떻게 남편과 어머니를 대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갑자기 너무 고맙기만 하던 아무 잘못 없는 남편이 어색해지고 싫어지려고 합니다. 남편이 변태 같다든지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너무 밝힌다든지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시어머니 말씀이 자꾸 오버랩되어서 말이죠. 제가 걱정이 너무 많은 걸까요? 도무지 이해가 안 됩니다. 혼자 너무 힘이 드네요. 조언 좀 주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